안녕하십니까. 산삼이랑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제 머리가 개판이죠. 예, 산을 조금 이렇게 돌아서 온 자리입니다. 예, 가까운 자리는 뭐 가깝다면 가깝다고도 할 수 있는데 또 그렇게 가까운 자리는 아닙니다. 예, 일단 오늘은 심산행이고요. 주말입니다. 주말 좀 즐거운 주말이 됐으면 좋겠는데 상황을 봐야지 알겠죠. 예, 산삼을 보면, 좋은 산삼을 보면 즐거운 주말이 될 것이고, 뭐 안 그래도 즐거운 주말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즐거운 주말이 되려면 좋은 산삼, 예, 하나 만나야 또 좋은 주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열심히 한번 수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 가보자. 아, 오늘 좋은 거 좀 보자 진짜. 아, 땀을 엄청 흘렸습니다. 제 어깨 보이시죠? 어깨에 땀이. 예, 어깨 옷 색깔이 틀리죠? 예, 땀을 엄청 흘렸고요. 꽤 들어왔어요. 꽤 들어와서 지금 사구심을 하나, 예, 봤습니다. 보고 나서 영상을 킨 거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아직 막치미는 저 앞에 보이는, 예, 저기까지는 가야 돼요. 근데 그 중간에, 예, 가면서 이제 이 옆 빈다를 쭉 치면서 올라왔거든요. 보시면, 아, 지난 겨울에 또 여기도 나무가 엄청 부러졌나 봐요. 예, 엄청. 일단 엄청 들어왔어요. 들어오기도. 예, 그런 상황에서 사구심 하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꽉 찬 사구입니다. 꽉 찬 사구. 아, 참 진짜 힘들다 힘들어. 자, 사구심 딸 때도 요 정도, 딸도 이렇게 달렸어요. 그리고 밑에, 바로 밑에 이제 자삼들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이것도 상구였던 것 같은데 입장이 망가졌고요. 얘도 상구긴 해요. 얘도 상구긴 한데 그닥 그렇게 튼실해 보이진 않아요. 근데 얘는 싹대가 조금 그래도 쓸만하네요. 그리고 아, 요 위에 저기 보이시나요? 저 상구대, 어리지만 상구대가 하나 더 있어요. 예, 어리지만 이렇게 상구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 위쪽을 수색을 하고는 있는데 삼이 박힐 자리가 없어요. 저 위쪽으로는 완전 위에서 내려왔는데 빤빤해요. 좋아요. 근데 삼이 없더라고요. 자삼도 안 보이더라고. 아, 그렇다는 건, 예? 그렇다는 건 뭘 뜻할까요? 예? 이게 아, 어디 보자. 됐나? 우씨, 다 빨 뻔했네. 일단은 물을 좀 먹을게요. 물을. 어우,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파리에 뭐에, 어우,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요걸 가지고 댕겨요. 요걸 요새. 요거. 아, 이놈의 파리 새끼들 때문에 한 놈만 걸려라요. 한 놈만. 와, 소리 들렸어요? 아, 이거 봐. 아, 경쾌해. 이놈의 새끼들 다 죽어버려. 아, 이거 봐. 들려요? <laughs> 야, 제가 얼마 전에 깔따구라는 거에 엄청 물려가지고 귀를 엄청 긁었어요. 들리죠? 요 파리 새끼들 다 죽여버리겠어. 그렇지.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아, 이게 채심을 하려다 보면, 아, 여기 시네피도 있구나. 이 파리들이 얼마나 사람을 귀찮게 하는지, 제가 이걸 오죽하면 이걸 들고 다니겠냐고요. 예? 찐득이도 무서운데 파리가 더 무서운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 파리들 진짜. 자, <laughs> 일단 이거는 뭐, 두 번째 일이고, 일단 채심을 해야겠죠. 채심을. 일단 채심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채심을 해 볼 건데요. 여기 지금 자삼들이 있어요. 바로 밑에도 상구대 두 대가 있는데 더 밑에도 요 시네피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묵삭이었네. 자, 여러분, 여기 묵삭이 있습니다. 묵삭. 예, 삼의 묵삭이 여기 있고, 자삼들 요 시네피들이 있는데, 요 시네피들 안 밟게 좀 조심 좀 해볼게요. 근데 얘는 밟힐 것 같아. 그래서 얘는 좀 자리를 좀 이동을 좀 시켜 주겠습니다. 얘는. 자, 제가 시네피라 그랬죠? 시네피라고 하는 명칭 자체가 왜 시네피냐면, 거의 요런 삼은 씨가 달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씨가. 그래서 시네피라고 불리거든요. 예, 보면 아우, 파리 새끼들 엄청나네 진짜. 뭐야, 찐득이었어? 파리가 아니라 찐득이었네요. 자, 이렇게 요 어린 시네피들 이제 자리를 옮겨주는 거잖아요. 제가 뭐 캐서 가겠다는 게 아니라 자리를 옮겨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 그다음에 아주 어려요, 아주 어려. 예, 거의, 야, 이거 보세요. 실뿌리 하나 안 다치긴 했는데, 예, 딱 요래요, 요래. 이런 게 크려면 얼마나 걸리겠어요? 이렇게 되려면. 아, 엄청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얘는 제가 요 밑에다가 좀, 예, 조금 자리 괜찮은 곳에다가 옮겨주고. 뭐야? 이거 삼묵삭이야? 아니구나. 꼭 삼묵삭처럼 생겼네. 자, 이쪽에 좀 잘 자라라고 묻어주고요. 그 바로 밑에도 시네피가 있는데 걔는 뭐 옮겨주고 자시고 할 게 아니라, 네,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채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세가 더 올라와야 돼. 아싸. 자, 자세가 됐나? 네, 자세가 일단 됐어요. 아, 이 상구대가 왜 이렇게 망가졌지? 일단 YG가 되라 한번. 근데 얘는 뭐 굳이 YG가 돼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산뿌리구나. 조심해야 되겠다. 산뿌리가 어떻게, 턱수인가? 턱수가 밑으로 내려온 건가? 자, 일단 이게 산뿌리가 맞네. 자, 요거는 제가 이제 혼자 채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원래 어머니가 있었으면 옆에서 좀 잡아주고 그럴 텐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4구대 하나, 3구대 2대가 있는데 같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제가 뭐 일부러 캔다 그게 아니라 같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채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채심을 해서 너무 어리다, 만약에 너무 어리다 싶으면, 아, 떼고, 아, 나 이 깔따구 환장하겠네. 진짜 너무 어리다 싶으면 제가 상구 때는 옮겨 심어주든지 하겠습니다. 예, 상구 때는 좀 옮겨 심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며칠 동안 이제 심산행을 다니긴 했는데 이렇다 할 삶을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영상에 올릴 수가 없는, 예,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오늘은 좀 업로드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요즘에 아주 그냥 저희 애들이 아빠 영상 열심히 봐주고 있거든요. 제가 또 오늘도 뭔가 좀, 넘어가겠다. 오늘도 좀 뭔가 아이들한테 아빠가 삼 캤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삼이 나왔으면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정말 열심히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야, 흑살은 좋다. 흑살은 삼 아니지? 아, 깔따구들. 요새 진짜 깔따구들 때문에 산을 다닐 수가 없어요. 정말 엄청 깨물리고 다녀요. 오, 이거 봐, 이거. 어우, 박살. 등에까지 덤비네. 등에 덤비면 큰일인데. 등에가 피 빨면 빵꾸가 나요, 빵꾸가. 진짜. 아, 좀. 와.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다 죽여줄게. 보자, 보자. 제가 이게 혼자 찍다 보니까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여러분. 예, 제가 매번 일요일마다 좋은 삼을 못 봤는데, 진짜 오늘은 좀 좋은 거 좀 봤으면 좋겠다. 자, 내두가 보이냐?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자, 내두가 일단 보였어요. 내두가 그렇게 어리지만은 않습니다, 여러분. 아, 파리들 진짜 죽겠다. 제가 그 벌레 퇴치 모자인가? 그거를 시켰는데 어제 시켰어요, 어제. 오늘 일요일이라서 오지도 않을 텐데 아무튼 어제 시켰습니다, 어제. 다음부터는 채심할 때는 그 모자를 쓸 수 있겠죠. 제가 예전에 이렇게 그 다른 나무의 뿌리를 자르다가 내두를 한번 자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바보같이 아버지한테 혼났는데, 혼난 게 아니라 바보라고 <laughs> 소리를 들었죠. 바보. 얘라 이 바보야. <laughs> 뭐 저도 흥분했으니까 그럴 수 있죠 뭐. 야, 오늘도 귀 엄청 물리겠다 진짜. 제가 아까 전기 충격기로 전기 파리채로 좀 죽인다고 죽였는데 금방 또 몰려드네요. 아주. 야, 씨. 뭐 이래 진짜.
자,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요. 어느 정도. 와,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애들이 더 덤비는 것 같아. 더 많이 덤비는 것 같아. 아, 씨, 진짜 이 파리 확 다 그냥 왜 이렇게 덤비는 거야 도대체. 어우, 새끼들. 우와, 벌써부터 귀도 엄청 물렸어요. 이거 뒤집어 써야겠다. 귀만이라도 살리자. 귀만이라도. 귀를 살려야 돼. 귀. 귀가 물려보니까 아주 와, 죽겠더라고요 정말. 아, 돌도 나오고. 아, 자세가 어디 있지? 오케이, 됐어. 제가 무릎이 안 좋아서 무릎 굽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채심을 하는 겁니다. 자세가 좀 어정쩡하죠? 네. 아, 이거는 새뿌리가 한 방에 나올라 그러나? 아, 돌 흙이 엄청 딱딱하네. 이게 삼이 그 자리에 오래 있잖아요? 그럼 물른 땅도 약간 딱딱해져 버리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채심을 하러 다녀보면 그렇더라고요. 정말 땅빨 무르고 좋다라고 하고서 채심을 해봐도 삼이 워낙 괜찮은 삼이 나올 때는 흙이 엄청 딱딱하더라고요. 정말. 제가 그래도 삼복더위도 아닌데 땀도 땀인데, 우와, 파리는 올해 아무튼 기후도 이상하고 이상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기후가 왜 이러지? 야, 뭔 삼들이 이러냐? 뇌두가. 우와, 장난 아니다. 이야, 오늘 물건 나오겠는데요, 여러분? 진짜로? 예? 물건 나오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나 오늘 돈 버는 거야.
아, 요새 계속 삼을 못 보고 있었어요, 진짜로. 예, 뭐 영상을 올릴 만한, 예, 제가 스타일이 그렇게, 그래서 거짓말하고 막 물건 가지고 장난치고 이런 그런 사람은 아니라서, 예, 사실 삼을 캐고는 싶은데, 아, 정말 개고생했거든요, 요새. 넌 죽어. 아, 초파리. 이야. 오, 내두들이 상당한데요? 이거? 야, 이거 근데 자세가 안 나와서. 와, 뿌리들도 좀 제거를 좀 해야겠다. 아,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잠시만요. 이거 파리 좀 죽여야 될 것 같아. 안 돼. 잠깐만 껐다 갈게요. 죽겠다. 일단 삼 내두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 와. 자, 봐보세요. 요 지금 이게 이제 모체급 3인데 내두가 쭉 빠졌어요. 그리고 요 자삼도 요 내두가 아주 쭉 빠졌습니다. 얘는 아직 확인이 안 됐어요. 얘는. 근데 이 두 삼이 뇌두들이 이래요. 일단 제가 잠깐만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잠깐만, 정말 정말 정말. 너무 많이 물렸어. <coughs> 정말 너무 많이 물렸어요. 와, 나 지금 귀 장난 아니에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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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잠깐만 있다가, 예, 정리 좀 하고 다시 찍겠습니다. 아휴, 죽겠다. 진짜 힘들다. 아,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영상을 찍긴 했는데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서, 예, 제가 채심하는 영상을 끝까지 못 보여드렸죠. 예, 일단 제가 오늘 채심한 삼 중에 그나마 나이를 좀 먹은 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은 꽤 여러 채를 채심을 했는데요. 예, 오늘 결과는 좋아요. 좋은데 그 중에 삼냄새 죽인다. 자, 얘가 처음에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보여드렸던 삼이에요. 예, 뇌두 길이는 여기서부터, 예, 여기서부터고요. 일단 사구심이에요. 사구심. 예, 사구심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어린 삼은 아닙니다. 어린 삼은. 근데 이 돌바닥에서 자라다 보니까 이 미 자체가, 예, 이제 이 물미라 그러죠. 물미. 건드리면 끊어지는 미들. 요런 아주 실뿌리들이 많이 잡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삼의 형태가 괜찮죠. 예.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던 삼, 제가 볼 땐 그 옆에 있던 삼이 더 잘생긴 것 같아. 예, 정말. 얘가 이제 그 다음번에 캔 상구대거든요. 보이시죠? 제가 가방 이렇게, 예, 보이시죠? 아, 잘생겼어요. 정말 잘생겼어요. 예. 이렇게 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그 위에서 채심한 건데, 예, 이렇게 새 뿌리가 한 자리에 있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요 사구대 요거 하나를 더 봤어요. 보이시나요? 잘생겼죠, 얘도. 뇌도 가늘기 봐요. 아, 엄청납니다. 정말. 자, 오늘은 이렇게 삼을 채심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잘 안 나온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이렇게 총 4채예요, 4채. 예, 지난번에 제가 이제 가서 2채 캐다 놓은 것도 있고 해서 6채가 됐는데, 6채 뭐 근수는 꽤 나올 것 같아요. 돈수는. 예, 이렇게 오늘 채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정말 열심히 산행을 했고요. 또 내려가면서 또 못 본 곳 한 번씩 더 훑어볼 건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아유, 일기예보에 소낙비가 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지없이 오네요. 아, 제가 오늘은 어머니를 모시고 온 게 아니라 혼자 왔습니다. 예, 혼자 온 거라서 어머니랑 엔딩을 못 하는데, 그래도 또 며칠 있으면 또 어머니랑 또 열심히 산행을 하겠죠. 예, 제가 자주자주 영상 올리는 올리도록 한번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그래도 간만에 삼 한번 채심합니다. 예, 삼 채심하고 마무리 짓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산삼이랑 약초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였습니다.